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출산을 앞두고 제가 준비한 아기용품 하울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초산이신 분들은 아마 아기용품을 어디서부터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되게 막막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준비하시기 쉽게 카테고리별로 나눠서 자세히 보여드릴 테니까요. 어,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저도 초산이지만 산부인과에서 임신 확인을 받자마자 어, 요렇게 네, 어, 요렇게 출산 준비물 체크리스트를 받았어요. 어, 여기에는 총 여섯 가지 카테고리별로 필요한 준비물들이 나뉘어져 있는데 어, 이 덕분에 한결 수월하게 준비할 수가 있었거든요. 어, 자, 이 리스트를 토대로 제가 선물을 받았거나 직접 구매한 제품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네, 첫 번째 카테고리는 위생용품입니다. 어, 약 열네 가지 정도의 준비물이 있는데 저는 리스트에 있다고 꼭 필수적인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거, 그리고 우선적으로 구매해야 하는 것들 위주로 준비했습니다. 어, 물티슈는 신생아 때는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는다고 들었고, 어, 유통기한 때문에 최대한 늦게 구매하려고 해요. 어, 그래서 일단 출산 전에, 어, 세 팩에서 한 다섯 팩 정도 준비해 놓을 예정입니다. 네, 물티슈 대신 저는 순면 건티슈를 준비해 놨는데요. 어, 일회용 가제수건처럼 사용할 수도 있고 또 물 묻히면은, 어, 물티슈처럼 쓸 수도 있다고 해서 신생아 때 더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어, 청기저귀는 진짜 청기저귀를 말하는 것 같은데 저는 빨래할 자신이 없어서 패스하도록 할게요. 일회용 기저귀는, 어, 이삼십 개 정도 준비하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당장 구매해 놓는 것보다는 조리원에서 아기 발육 상태나 몸무게를 보고 구매하는 게 훨씬 낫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저는 조리원에서 구매할 예정이고요. 어, 대신 여기 보시면, 어, 하기스에서 맘큐 허그박스라는 임신 축하 선물을 월 만 명에게 보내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어, 배송비 삼천 원만 내면 이렇게 기저귀 샘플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안에 내용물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단 하기스 네이처메이드, 어, 소형으로 이십 매 들어있고요. 네, 여기 하기스 오가닉 코튼 커버, 어, 소형, 소형이랑 중형 이렇게 두 팩씩 들어있고, 매직 팬티 컴포트 이것도 소형이랑 소형만 두 장 이렇게 들어있네요.
어, 그리고 맥스 드라이 팬티형, 밴드형으로 이렇게 해서 들어있고요. 또 여기, 어, 밤부 물티슈가 샘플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어, 산모를 위한 산모 전용 팬티랑 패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수유 패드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어, 그 커버라이너 좋은 느낌 거 들어있고, 여기 화장실용 비데 물티슈도 이렇게 해서, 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 그래서 요런 샘플들, 어, 한번 신청해서 받아서 사용해보시고, 어, 추후에 맞으면 구매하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기저귀 발침 크림은 요 제일 무난하고 유명한 비판텐 크림으로 준비해놨고요. 어, 기저귀 쓰레기통은 아기가 가을에 태어날 예정이기도 하고 또 그때그때 수시로 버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일단 준비는 하지 않았어요. 어, 기저귀 가방도 아기를 데리고 외출할 수 있을 때쯤에 그때 구매할 예정입니다. 어, 네, 기저귀 정리함은, 어, 이케아 트롤리라고 하면 다 아실 것 같은데요. 어, 요 국민 기저귀 정리함이죠. 어, 이케아 로스코그로 구매해 두었습니다. 이게 주매, 주의하실 게 이케아 트롤리를 검색하면은 로스훌트랑 로스코그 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기저귀 정리함으로 사용하는 게 이 로스코그, 어, 더 큰 사이즈니까, 어, 잘 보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이 가제 손수건은 필수용품이죠. 어, 저는 베이비페어 가서 거즈 삼십 장, 그리고 밤부 다섯 장 이렇게 구매해뒀거든요. 어, 이 밤부 재질은 거즈보다 더 훨씬 부드러워서 이 아기 입안 닦아줄 때 쓰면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유명하다는 그 밤부베베 손수건이랑 제가 고민도 했는데, 음, 그 먼지도 엄청 나온다고 하고 막, 막 쓸 건데 비싼 돈 주고 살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네, 그냥 베이비페어에서 저렴하게 구매했습니다. 요 거즈 손수건은, 어, 되게 여러 가지 무늬로 샀는데 여기서 한 가지를 정해서, 어, 아, 아기 엉덩이 닦아주는 용도로만 쓰는 것도 네, 좋은 방법이라고 해요. 어, 항균 지퍼백은 위메프에서 마더케이 제품들 핫딜할 때, 어, 제가 사이즈별로 이렇게 묶음으로 팔길래 구매를 했고요. 여기 보시면 미니부터 small, medium, large, 그리고 투엑스 라지까지 굉장히 다양한 사이즈로 네, 묶음이 되어 있어서 요거는 아기 손수건이나 쪽쪽이나 뭐 빨아두는 옷들, 어, 보관할 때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체온계는 브라운 제품이고요. 어, 제가 친구한테 선물 받아서 임신 초기 때부터 굉장히 잘 쓰고 있거든요. 어, 아무래도 아기 체온은 이 건강 문제랑 직결되기 때문에 필수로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온습도계는 휴비딕 제품이고요. 어, 베비페어 간 김에 구매했어요. 저는 아기방에 하나, 그리고 거실에 하나 이렇게 두려고 두 개 구매했습니다. 요 손톱가위도 그 마더케이 제품 핫딜 떴을 때 구매했고요. 어, 요 세트 안에 손톱가위, 손톱깎이, 그리고 네일 트리머, 그 다음에 신생아용 핀셋 이렇게 네 가지로 네, 구성되어 있어요. 세탁세제는 제가 어디선가 이 비앤비가 가성비 세탁 효능이 좋다는 기사를 보고 두 팩을 구매해뒀고요. 어, 요 더블하트 제품은 제가 젖병 살 때 같이 세트로, 어, 구매를 해서 요것도 하나 더 쟁여두었습니다. 어, 일단 또 신생아 옷에는 섬유유연제를 안 쓰는 게 좋다고 해서 섬유유연제는 아직 구매하지 않았고요. 네, 요 세탁비누는 아기가 자주 토하고, 어, 하면 애벌 빨래용으로 필요하다고 해서 세제 구입하는 김에 하나 구매해봤습니다. 이것도 비앤비 제품이고 향도 은은하니 괜찮은 것 같아요. 추가로 이렇게 유아용품 세정 티슈도 준비했는데요. 어, 요거는 세탁이 불가능한 아기 침대나 장난감 뭐 요런 것들을 닦아서 소독하려고 네, 준비해두었습니다. 네, 어, 두 번째 카테고리는 목욕용품이에요. 어, 네, 신생아 욕조는 많은 분들이, 어, 이 신생아는 타원형으로 된 심플한 대야가 제일 씻기기 좋다고 해서 다이소에서 다용도 대야를 이렇게 두 개, 네, 구매해놨고요. 하나는 목욕용, 하나는 헹굼용으로 이렇게 쓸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욕조 세정제는 제가 따로 구매하지는 않았고 그냥 뜨거운 물에 과탄산소다 풀어서 깨끗하게 닦아둘 예정이에요. 그리고 탕온도계도 좀 쓸데없는 제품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어, 그냥 구매는 하지 않았고요. 물 온도는 한두 번 씻기다 보면은 좀 감이 오지 않을까 합니다. 네, 신생아용 면봉은 많이 쓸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가끔 필요할 때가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마더케이에서 삼 종 세트로 구매를 해두었습니다. 네, 목욕 타월은 많이들 추천하시는 요 밤부베베 천기저귀로, 어, 다섯 장 준비했고요. 이게 부드럽고 예, 흡수력이 굉장히 좋아서 목욕 타월로 딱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목욕 타월 외에도 이제 손, 속싸개나 여름철 담요로도 잘 쓰인다고 해서, 어, 매우 유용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 어, 또 소다미는 가을생이라서, 어, 날이 좀 더 추워지면 쓰려고 더 순수라는 곳에서 대나무 수건 세 장도 준비했습니다. 어, 요거는 겨울용이라서 굉장히 도톰하고 큼직하죠? 네. 그리고 밤부 재질이라서 엄청 부드러워요. 네.
샴푸 워시는 저는 따로따로 구매하지는 않았고, 어, 이 올인원인 아토팜 탑투토 워시 요거 하나로 네, 다 쓰는 걸로 구매해놨고요. 어, 일단 로션도 은근히 그 가격대가 있는데 제가 아토팜 라인으로 통일을 할까 하다가 당근에서 요 아토앤오투 soothing 젤 하고 로션 요거 저렴하게 올라왔길래 제가 구매해뒀는데요. 어, 어차피 로션 같은 경우에는 아기한테 안 맞을 수도 있고 또 유목민 생활을 계속 해야 될 수도 있어서 어, 처음에는 좀 작은 용량으로 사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어, 아기들은 또 열이 많아가지고 겨울에 태열이 올라올 수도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soothing 젤도 준비했고 보습은 요 로션으로만 하다가 겨울에 더 건조해진다 싶으면 크림이나 오일을 추가로 구매할 예정입니다. 어, 세 번째 카테고리는 의류입니다. 어, 의류는 선물로도 많이 들어온다고 해서 처음부터 많이 준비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저도 임신 소식 알리자마자, 어, 이 아기 옷을 굉장히 많이 선물을 해주셔서, 어, 저 옷 구매는 거의 하지 않았거든요. 어, 네, 요 배냇저고리는 신생아 때 잠깐 입는 거고 또 조리원에서도 받기 때문에 한 두세 벌 정도 준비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저도 이미 선물하고 물려받은 게 넉넉하게 있어요. 근데 요거는 제가 베이비페어에서 구경 갔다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어, 제가 아기 옷 첫 구매 겸 기분 낼 겸 해서 한 벌 준비했습니다. 요거랑 또 요 모자, 그리고 손싸개, 발싸개 이렇게 세트로 네, 구매했어요. 네, bodysuit는 이렇게 다리 부분이 없는 옷이고, 어, 우주복은 이렇게 다리까지 다 있는 옷을 말하는데요. 어, 아가들은 정말 금방금방 크기 때문에 적당히 네다섯 벌 정도 구매해 두시거나, 어, 좀 더 큰 사이즈의 내복을 구매해 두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근데 건조기가 있으신 분들은 더 적게 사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요 내복은, 어, 이제 배냇저고리랑 bodysuit 졸업하고 입는 개념이라서 사이즈가 작은 것보다는 팔십 사이즈 이상으로 사셔서 좀 크게 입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선물 받은 거는 여기, 어, 육 개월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단 아기 성장 속도 보시고, 어, 천천히 구매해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 저 아무래도 이 옷 같은 경우는 정해진 답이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수량에 상관없이 유도리 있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저는 신생아 양말, 뭐 모자, 턱받이, 손싸개, 발싸개 모두 선물로 다 많이 받았는데요. 어, 요거는 태아보험 들 때 선물로 주신 거고요. 어, 근데 턱받이는 이제 분유를 먹다가, 음, 토를 하거나 뭐 흘리거나 할 때 옷을 매번 갈아입힐 수가 없기 때문에, 어, 한두 개 정도 준비해 두시거나 뭐 가재손수건으로 대체하시는 것도, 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손싸개는 생후 뭐 일, 이 개월까지도 한다고 하는데, 어, 신생아 긴팔은 대부분 이렇게, 어, 손을 감싸주도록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한두 개 정도만 준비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발싸개도 뭐 두, 한두 개 또는, 어, 양말로 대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번째 카테고리는 침구류인데요. 어, 저는 일단 속싸개로는 밤부베베 청기저귀를 네, 사용할 예정이에요. 근데 혹시나 아기가 너무 답답해하거나 또 모로반사가 있을 경우에 그 방지용으로 스와들업이라는 제품을 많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요 말랑하니라는 곳에서 나온 네, 오가닉 속싸개 M 사이즈로 하나 구매해두었습니다. 네, 겉싸개는 이제 출산 후에 아기를 집으로 데리고 올 때나 예방접종 갈 때 뭐 한두 번 사용하는 게 전부라고 하는데요. 또 여름생이면 굳이 두꺼운 겉싸개 말고 그냥 담요 같은 걸로 대체하면 될 것 같은데, 저희 소담이는 이제 조리원에서 나오면 십일월 초 겨울이라서 겉싸개가 필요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당근에서, 어, 한두 번 쓴 깨끗한 겉싸개를 이렇게 크죠? 겉싸개를 이제 구매했고요. 바닥에 깔거나 뭐 아기 이불 대용으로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 패드하고 이불 세트인데요. 어, 아기들은 그 두꺼운 이불이 그다지 필요하지 않다고 들었어요. 여름에는 얇은 블랭킷으로 덮어주면 되고, 또 겨울에는 보일러 때문에 집도 따뜻한데 두꺼운 이불까지 덮어주면 태열이 잘 올라온다고 해서 저는 얇은 코튼 블랭킷 세 장, 겨울 블랭킷 한 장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네, 이 코튼 블랭킷 두 장은 베이비페어 가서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요. 어, 요렇게 두 개는 지금 코튼이랑 겨울용 극세사 블랭킷인데요. 어, 요거는 도노도노에서 세트로 핫딜 판매할 때 구매했어요. 어, 요 겨울 블랭킷은 보시면 뭐 생각보다 그렇게 두껍진 않거든요. 근데 코튼 블랭킷을 한 두 장 정도 네, 이렇게 겹쳐놓은 것처럼 네, 그런 두께고 한쪽은 극세사 재질로, 한쪽은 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이 패드는, 어, 제가 인터넷으로 그냥 서칭하다가, 어, 헬로 미니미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요. 어, 요 앞은 피그먼트 워싱이고 뒤는 풍긴견으로 이렇게 양면으로 쓸 수 있는 것으로 구매를 했는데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하고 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딱 아기 침대에 딱 맞는 사이즈여서 저희 매트리스 위에 이렇게 깔아둘 예정입니다. 방수요는 제가 베이비페어에서, 어, 작은 사이즈로 하나 구매를 해뒀는데요. 어, 이렇게 네. 그 이 뒷면은 비닐 재질로 되어 있어요. 어, 그리고 뭐 사이즈가 딱 그 기저귀 갈이대에 올려두면 네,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짱구베개는 조리원 예약할 때, 어, 선물로 받은 거랑 태아보험 들었을 때 받은 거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근데 보통 신생아 때는 이 베개를 안 쓰고 뭐 수건을 대주거나, 음, 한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이거는 킵해뒀다가 아기가 좀 크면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 놀이매트는 이제 아기가 뒤집거나 기어다니기 시작할 때는 필수인 것 같은데, 어, 요즘엔 신생아 때부터 미리 깔아두는 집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제 사느냐는 어, 뭐 엄마들 마음이겠죠? 어, 근데 저는 친정오빠네서 이제 물려받을 예정인데 당근에도 저렴한 가격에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어, 그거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아기 침대는 선택사항인데 뭐 원목 침대, 데이베드, 범퍼 침대, 뭐 바닥생활 등 다양하게 생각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네, 일단 저는 당근에서 이케아 스니글라르라는 제품을 구매해뒀고요. 여기서 추가로, 어, 이제 기저귀 가리대까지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 이케아 제품이 제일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어, 저는 이제 오랜 고민 끝에 무릎과 허리가 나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 기저귀 가리대를 구매했거든요. 네, 제가 구매한 거는 요 사진처럼 네, 아기 침대에 올려놓고 쓸 수 있는 원목 기저귀 가리대예요. 어, 요거 이케아 제품을 놓기에는 제 공간을 너무 차지하기도 하고 방이 좁기도 해서 열심히 검색한 끝에 딱 원하는 제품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네, 다섯 번째 카테고리는 발육용품인데요. 어, 발육용품에는 가격이 꽤 나가는 것들이 많아요. 어, 저는 운 좋게 대부분 물려받았는데 새로 사야 하시는 분들은 베이비페어나 인터넷 핫딜 가격 비교 또는 당근마켓을 잘 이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저 유모차는 이제 친정오빠네서 물려받았고요. 또 카시트도 오빠네서 받아올 예정이고, 어, 이제 신생아는 바구니 카시트까지 필요하다는데 이게 사용기간이 엄청 짧기도 하고 저는 백 일 동안은 병원 외에는 이동할 일이 없어서 그냥 겉싸개에 싸서 안고 다닐 생각이거든요.
어, 혹시 신생아 데리고 장거리 이동하셔야 하는 분들은 바구니 카시트 중고 구매나 뭐 대여 이런 거를 추천드립니다. 바운서나 모빌은 이제 엄마의 시간을 벌어줄 수 있는 꿀템이라고들 하죠. 어, 이 제품들도 근데 사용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어, 새 제품보다는 중고나 대여로 이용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중고 찝찝하신 분들은 이제 깨끗하게 세척해서 배송되는 대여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바운서는 물려받은 게 있고, 어, 요 모빌은 국민템이죠. 타이니러브 모빌을 당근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어, 요거는 인형이 뭐 그렇게 예쁜 편은 아니에요. <laughs> 근데 아기 침대에도 고정시킬 수 있고 또 흑백 컬러로 바꿀 수도 있고 또 음악도 여러 가지가 나오거든요. 보시면 네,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해서 좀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아기띠, 뭐 힙시트 이런 것도 은근 가격이 많이 나가는데 저는 다 물려받았거든요. 일단 요 베이비뵨 제품은, 어, 신생아 때부터 사용할 수가 있어서 이제 초반에 사용할 예정이고요. 좀 더 크면 요 포근의 힙시트 이렇게 생겼죠? 이게 은근히 편하더라고요. 아기를 받쳐줄 수가 있어서 요거는 이제 좀 더 크면 사용할 예정이고, 굳이 이렇게 외출 용도가 아니어도 집안일 할 때나 아기 재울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마지막 여섯 번째 카테고리는 수유용품입니다. 어, 분유는 아직 구매하진 않았어요. 저는 이제 모유수유를 원하는데 그것도 맘대로 되는 게 아니라는 얘기를 들어서, 어, 모유수유가 가능한지 좀 보고 이제 조리원에서 먹이는 제품으로 한두 통 정도 이제 준비해둘 예정이고요. 어, 최근 출산한 지인들에 의하면은 조리원에서는 잘 먹던 분유가 집에 오고 나서는 변비도 생기고 잘 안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일단 조리원에서 나와서 맞는 분유를 찾아볼 예정이에요. 네, 젖병은, 어, 해겐에서 백오십 밀리리터짜리 두 개, 또 이백사십 밀리리터짜리 두 개, 요렇게 해서 네 개를 미리 준비해놨었는데요. 일단 요거 백육십 밀리리터짜리는, 어, 모자랄 것 같아서 제가 핫딜로 요 더블하트 제품, 네, 백육십 밀리리터짜리 두 개, 어, 젖꼭지랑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어, 일단 해겐은 베이비페어에서 좀 세트 구성 가격이 인터넷보다 저렴하더라고요. 세트에는 이렇게 젖꼭지 이 단계랑 여기 나중에 추후에 요 젖병을 이유식 용기로도 쓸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뚜껑도 같이 세트로 구매를 해서 요게 인터넷보다는 저렴했었고요. 어, 더블하트는 베페 가격이 좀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인터넷 핫딜로 구매를 했습니다. 네, 공갈 젖꼭지는 요 아벤트 울트라 소프트가 굉장히 유명하다길래 제가 핫딜로 구매를 해뒀어요. 요 아기들이 이제 쪽쪽이를 많이 가리기도 하는데 요 아벤트 울트라 소프트는 대부분이 잘 문다고 해서 되게 유명하고 굉장히 품절 대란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맘카페 핫딜 방에서 이제 알람을 해놓고 재고 뜰 때 빠르게 쟁였습니다. 어, 저 젖병 소독기는 제 유팡 플러스 제품으로 이제 선물을 받았고요. 어, 젖병 건조대랑 젖병 세정솔 요거는 이렇게 마더케이로 준비를 했거든요. 네, 요것도 이제 핫딜 할 때 제가 구매를 했고요. 어, 젖병 세정제는 비앤비 제품으로 구매를 했는데 이제 택배가 아직 도착을 안 했고요. 어, 젖병 집게는 요 베이비페어에서 저렴한 걸로 하나 구매해두었습니다. 어, 보온병은 당장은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준비하지 않았고, 또 수유 쿠션도 이제 직수 가능 여부에 따라서 추후에 구매할 예정이고요. 어, 대신 수유 쿠션 대신에 요즘에 필수템이라고 하는 요 역류 방지 쿠션 요거를 선물로 받았는데, 어, 수유할 때나 낮잠 재울 때, 또 모빌 보여줄 때 등 아주 유용하게 쓰인다고 해요. 그래서 브랜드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별다른 차이점은 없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이 움푹 패여서 이제 아기 허리에 무리가 갈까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저는 가운데 부분에 이제 천기저귀나 아니면 뭐 수건 같은 거를 대고 네, 아기를 눕혀둘 생각이고요. 네, 모유저장팩은 일단 제가 당근에서 조금 구매해뒀는데 많이 쓰일지는 잘 모르겠고요. 어, 유축기도 이제 조리원에서 보고 구매해도 늦지 않을 것 같아서 예, 아직 구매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분유포트가 요즘에는 이제 거의 필수라고 하는데, 어, 물을 한번 끓여서 분유타기에 알맞은 온도로 이제 장시간 유지해주기 때문에 엄청 유용한 제품인 것 같아요. 저는 요것도 이제 물려받을 예정입니다. 네, 어, 그 밖에 제가 이제 추가로 준비한 거는, 어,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일단 아기 사진 찍어줄 때 쓰려고 예, 구매한 디데이 달력. 네, 요거랑 또 이제 조리원에서 쓸 초점책. 이거는 신생아는 이제 흑백으로 초점을 맞춰줘야 하기 때문에 네, 요거 준비해뒀고, 그리고 또 요 아모램프라는 네, 국민 수유등도 준비했습니다. 요거는 밝기 조절이 다섯 단계까지 되거든요. 이렇게 가운데 누르시면 다섯 단계까지 네, 조절이 가능하고, 이렇게 크레들도 같이 구매를 해서 세워둘 수 있게끔 이렇게 네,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나눠서 준비한 아기용품들을 좀 길게 소개해드렸는데요. 출산 준비가 막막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 아무래도 모든 제품이 아직 사용 전이기 때문에 어, 제가 추후에 유용하게 썼던 제품이나 추천한 아이템들이 있으면 알려드릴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